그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자.
아, 좋아요.
네. 왜 사람들이 바람을 피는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잘하는 그 가족을 두고서도 바람을 피는가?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야, 저런 와이프를 어디 가서 만나지? 야, 저런 신랑이 어디 있다고 저러지? 자기 옆에 있는 사람들이 괜찮은 사람이라고 알고 있어. 그래서 이혼할 거냐 그러면은 이혼할 마음이 아예 없어. 나는 이 와이프 버릴 수가 없다. 나는 우리 남편 버릴 수가 없다. 사랑한다. 그런데도 바람을 펴. 그건 자기들도 이해를 못하겠다 이거지. 왜 내가 이러는지 모르겠다. 뭐 살림을 차린다든지 내 가정을 버린다든지 이런 극단적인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 사실 더 많아. 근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잖아. 가정은 버리고 싶지 않고 뭐 밖에다가 애인은 두고 싶고, 또 사주와 기운과 두 사람의 궁합과 또 가족과 가족, 조상과 조상의 기운들, 이 사람들이 만났을 적에 서로의 그 해운년의 기운, 그리고 서로가 갖고 있는 사주와는 무관한 습관들, 또 성향들, 또 DNA로 부모에게 받고 조상한테 받았던 것들, 내재되어 있는 그러한 것들이 결혼이라는 문서를 만나면서 혹은 아이를 낳는 문서를 받으면서 그전에는 없었던 어떤 기운들이 이제 활성화가 되는 게 있거든. 성주바람이라는 게 있거든. 성주바람. 남자에게도 성주바람이 있고 여자에게는 안땅바람이라고 그러지. 성주바람을 막고 싶다고 뭐 못 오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 바람을 내가 끌어당겨 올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건 뭐냐? 때가 되면 들어오고 또 때가 되면 나가. 사람은 크게 10년에 한 번씩 운이 크게 돌거든. 그 10년에 한 번 오는 거야. 그 성주가. 이게 좋은 작용을 하고 갈 수도 있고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성주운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다. 집안에 가중파신이 있는지는 뻔히 알면서 가중파신이 원래 있지 뭐. 그래, 가중파신이 원래 있으니까 제각기 역할을 하겠지 뭐 라고 생각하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가중파신이라는 건 집안의 구도가 갖춰졌다는 얘기야. 주방이 들어와 있고 화장실이 들어와 있고 거실이 있고 뭐 안방이 있고 출입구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각자 그 집이 갖는 구조가 형태가 이루어졌다는 의미인데, 그렇기 때문에 주방이 생겼으니까 조항이 있을 거고 마루가 있으니까 성주가 있을 거고 안방이 있으니까 안방은 그 집에서 가장 그 대주와 기주 중심이 되는 사람들이 머무는 곳이잖아. 그 안방이 있으니까 안땅이 있을 거고 또 출입구가 있으니까는 문전에도 또 대감이 있을 거고, 화장실이 있으니까는 식신이 있는 거고 다 있는데, 집안 어떤 뭐 인테리어나 또 집을 짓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은 많이 다르니까 처마가 없는 집도 많고, 뭐 칠성이라고 하는 우리 장독대나 우물이나 이런 것들이 없을 수도 있고, 이렇지만 사실 잘 살펴보면 우물이라는 거는 물이 나오는 곳이야. 우리가 이제 먹는 물이 나오지. 그럼 주방에서 물 나오잖아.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처마? 처마가 왜 없어? 아파트 제일 꼭대기에 내 꼭지점이 처마야. 그리고 성주가 거실이 있으면 다 성주가 있는 거고, 집안이 네 귀퉁이 혹은 삼각형으로 만들어도 거기에 성주가 기둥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성주가 있다고. 그러나 그 자리는 다 들어올 자리는 마련이 돼 있어도 거기에 사는 주인들이 성주를 위하지 않고 조왕을 위하지 않으면은 거기에는 그 성주신이나 조왕신이 깃들지를 않는다는 거지. 깃들게 해야지 그 자리에 성주도 들어오고 조왕도 들어와서 활성화가 되는 거야. 그러기 전까지는 잠자는 조왕, 잠자는 성주, 그 잠자는 안땅, 잠만 잘 뿐이야. 깨어나지 못하고. 그러니까는 내 집에서 흉한 꼴 나고 안 좋은 일들이 생기고 귀신이 침범하고, 집에서 그 주방이라는 그 자리는 그 식솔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곳이거든. 우리가 이제 약밥 먹는다, 약밥. 밥을 먹으면 약이 돼야 돼. 소화도 잘 되고 곳곳에 영양도 다 균일하게 가고, 물 한 잔을 먹어도 이게 약수가 돼야 되고, 밥 한 끼를 먹어도 이게 약밥이 돼야 되고. 그러면 이제 안방에 들어가서 우리가 잠을 자잖아. 그럼 안방이라는 건 뭐야? 흉몽, 사몽, 액몽. 우리가 잠을 자면서 무방비 상태가 돼. 우리 몸을 조이고 있던 모든 긴장과 칠백이 쉬는 시간이야. 이 사문을 빼놓고. 그 자리가 안방이야. 되게 중요한 자리잖아. 그러면 안방에 세존을 잘 모시고 안땅을 잘 모시고 위하면은 이 안땅이라는 곳에서 부정도 막아주고, 또 잠을 자는 동안에 무방비 상태에 모든 거를 안땅 신한테 맡겨놓고 사람은 잠을 잔단 말이야. 귀신이 꼭지점에 숨어 있다가 이 면을 타고 이 선을 타고 다 이동을 하면서 밑으로도 내려오고 위로도 올라가고, 그리고 해가 비치고 성주가 활동하는, 조왕이 활동하는 낮이 되면 꼭지점에 숨어 있고, 그러니까 꼭지점이라는 게 뭐야? 사각지대란 말이야. 사각지대. 그래서 우리가 예전부터 수호부나 벽사부를 붙일 적에는 딱 그 통로 이동하는 그 곳에 이렇게 니은자로 꺾이고 기역자로 꺾인 곳에 부적도 같이 꺾어서 이렇게 붙여놓고, 아니면 문 입구에다가 붙여놓고 그렇게 했었다는 거야. 하물며 집안에도 위하지 않으면 팔신이 앉아있는 자리가 비고 신들이 다 잠을 자는데, 나 뭔 얘기다 여기까지 왔냐?
바람 피는 원인을 찾다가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서 일로 꺾어졌냐고.
성주바람 말씀하시다가 여기까지 오셨어요.
성주바람.
아씨, 성주바람이 이제 10년에 한 번씩, 오케이. 다시 감 잡았어. 10년에 한 번씩 성주바람이 오는 거야. 그게 언제 오느냐? 3수 때 오고 5수 때 오고 7수 때 오는데 한 번 빵 하고 모이는 게 7수 때야. 근데 7수 때 왕하고 얘네들이 3, 5, 7이 다 모여야 되는데 이거를 기다리지 못하고 3수 3개 들어온 거 써버리고 5수에 들어온 거 써버리고 이러면 7수 때 어떻게 돼? 힘이 없어. 힘이 없는 7수가 돼버리니까 짝다리 짚고 들어오거나 날개가 꺾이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는 온전한 형태의 사람을 살리고 도와주는 그런 형태의 운으로다가 작용하지 못하고 흉으로서 작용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 사람 마음을 심란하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덧없고 무기력하고 잘 가던 회사도 가기 싫고 참 이쁘던 아내나 정말 존경하던 남편이 갑자기 싫어지고 자식들도 다 꼴보기 싫고 이러면서 마음에 바람이 쑥 들어와. 그러면서 뜨이지 않았던 눈들이 뜨이기 시작하는 거야. 외부에 바라보지 않았던 곳도 보게 되고 가지 않았던 곳도 가게 되고 퇴근하면 칼퇴근하고 집 밖에 몰랐던 사람이 야 오늘 어디 가는데 이런 데도 휩쓸려 가가지고 원하지 않았던 인연과 또 이게 조우가 되고 인연하고 또 얽히게 되고 에라 막 쓸쓸하고 막 덧없고 이런데 막 인생 뭐 있어. 응? 괜히 뭐 술집 같은 데 가서 술 한잔 먹다가도 말이야. 응? 그 결계가 무너지고. 그리고 또 여자도 마찬가지야. 장 보고서 시장 가서 내 남편 맛있는 거 뭐 해줘야지, 우리 애들 맛있는 거 뭐 해줘야지 이러다가도 아니 갑자기 시장만 잘 갔다 오면 되지. 갑자기 뭐가 그냥 스산하니 심란하면서 어? 이상한 데 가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동네 미용실 가서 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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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아 외롭고 막 심심하고 요즘에 왜 마음이 이렇게 쓸쓸해. 옆에서 철수 엄마가 아유 너는 인생 사는 재미가 그렇게 없냐. 어? 야 인생 뭐 있어, 별거 없어 이 등신아. 어? 야 옆에 카베라장 한번 갈래? 기가 막혀. 거기 우리 오빠들이 아주 그냥 이러면 또 카바레도 데리고 가. 어? 이상한 데 막 끌고 가는 거야. 그러면 평범했던 그 아주 지극히 평범했던 아줌마가 평상시 같았으면은 뭔 소리야, 나는 그런 데 안 가. 혹은 가더라도 내가 선을 딱 지키고 놀 수 있겠지만 이렇게 성주바람이 들어오고 안땅바람이 들어오면은 이게 내 맘대로 안 되고 무너지는 거야. 근데 거기에 푹 빠져서 막 진짜 술 먹는 게 미치도록 좋고 막 바람 피고 막 이상한 짓 하는 게 너무 좋아서가 아니야. 뭔가 이 헛헛한 마음을 풀고 싶은 것뿐이야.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는 거지. 그 누가 이해하겠어? 여보, 내가 갑자기 마음이 어느 날 쓸쓸하니 내 가족밖에 모르고 살던 내가 이렇게 갑자기 바람이 쑥 들어와서 당신 사랑하는 마음과 아이들 사랑하는 마음 변함없으되 내가 밖에 나가서 바람을 폈어. 이해해 주시오. 지금 예전의 나로 다시 돌아왔어. 이러면 누가 이해할 수 있겠니? 너희들 같으면 이해할 수 있겠어? 이해할 수 있으면 손 들어봐. 아니 진짜로. 그렇게 말하면 이해할 수 있다 나는. 아 우백이, 천음이 얘네들은 저기 저 뭐야 조금 4차원이네. 근데 거짓말 하는 것보단 나아, 그지? 속이는 것보다 진실하게 말하면 쟤네들은 용서해 줄 것 같아. 너 한바가 너는 용서해 주겠냐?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재승이 너는 참을 수 있겠냐?
아마 그날이 집안 뒤집어지는 날 될 겁니다.
그래, 너는 그러고도 남아 임마. 자초지종을 들어봐야지 마. 무조건 집안을 다 뒤집으면 되냐?
스승님께서는요?
나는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거 정도는 문제가 되지 않아. 내가 그 기준을 뭘로 생각하냐. 이게 밖에 가서 살림을 차렸어? 그러면은 극한의 생각을 하잖아. 근데 내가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돼. 그러면 그 어떤 것도 나는 다 무용지물을 만들 수 있어. 예를 들어 안 보고 살 자신이 없다. 그러면 나는 넙죽 엎드려. 근데 그게 아니다.
<laughs> 삽 들고 야산 가야지. 유인술 써가지고 봉인해야지, 봉인. 제자들한테도 해당이 돼. 만약에 이 제자가 내가 너무 정을 주고 사랑하고 기대가 많아. 막 이뻐하고 사랑하고 막 아끼고 막 이런 걸 표현 안 하잖아. 그러니까 예전에 제자들 이렇게 신하들 데리고서 이제 구청에 가고 그러면 다른 선생들이 어우 세상에 아들 참 이쁘고 잘생겼네 이런 말 하지. 두 번 다시는 안 데리고 나와. 옛날에 그 정도였어. 그 정도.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어떤 선생이 아우 참 잘 가르쳤네. 내 구청에 한번 보내. 청배 보내요 이러잖아. 너 갈 마음 있어? 그 물었는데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죽는 거야 그 새끼는. 모든 것이 원점으로. 모든 것이 원점이야. 만약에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왜 너미밥을 먹습니까? 난 또 어떤 성격이냐. 가도 돼. 야 가. 그거 더 보내. 내가 진짜 보내. 근데 성격 되게 이상한 사람이야 내가.
그러시군요.
딸들이 많습니다, 스승님.
왜 <laughs> 알고 나오지 그랬냐?